응. 응.
이거 뭘까?
뭘?
이 생선은?
서대. 네가 뭐라고 물어봤냐고 그 서대.
서대가 뭐지? 서대가 뭐예요?
서대 생선. 응, 살아있는 거지.
이게 여수라.
응?
이거는 그 저걸로 해야 되나?
도미노. 동은 돌돔 뭐 이런 거.
응.
그건 뭐 새끼들이 놔주는 거지. 그거. 규딩이 안 먹지? 나도 안 먹어.
아, 이게 먹물인데 몸에 좋은 거랍니다.
찌야.
네. 뭐야? 뭐야? 대장가?
차에서 사는 거야. 차에서 사고 먹고 자고 간단하게 하고. 음, 좀 하고 이런 거지.
잘 하고 있어요?
네.
<laughs>
그러시면 아무튼 산낙지를 준 이유가 없잖아.
제가 사이가
매일.
아, 그렇구나.
<laughs>
제가 잘 몰라가지고.
응, 그러니까.
네. 음.
어, 국물 되게 특이해요.
그냥 괜찮아요.
저 이런 된장 베이스는 처음 봐요.
그만큼 꽃게 낙지에 자신 있다는.
음.
아.
꽃게 게 종류는 크기예요. 대짜는 꽃게가 더 커져요. 그런 차이.
네.
아.
양이 많아지는 게 아니고.
아. 그러니까 꽃게의 크기
네. 꽃게, 꽃게, 게, 게 종류는 큰 게 맛있잖아요. 그, 큰 게 맛있어요.
잘 몰라요, 저는 솔직히. 랍스터는 큰 게 진짜 맛 없더라고요, 저는.
맛없는 랍스터도 있어요.
그랬나 그런가 보다.
그건 네 입이 싸구려고 진짜.
아, 그래요? 아, 큰 거 못 먹겠더라고.
살 먹어봐요.
어, 형 드셔보세요.
음.
여수 꽃게 맛있어요.
어.
그렇구나.
네, 갑니다.
맞다.
음,
내가 하시는 분이 여수 사시는구나. 내일 전화해야겠다.
음, 맞아.
그죠? 그 큰 꽃게도 얼마나 맛있겠어요. 웬만하면 꽃게는 큰 거 드세요.
그러게요.
그래요?
음,
네, 특히나 지금 꽃게 철이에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여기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꽃게 철이라고 하시는데 이게 꽃게를 잘 못 먹어봤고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해준 거 빼고는 못 먹어봤거든요.
알겠습니다.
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맛인지. 음, 어 진짜 맛있습니다. 어 진짜 맛있어. 진짜 진짜 맛있어요.